무소유. 정범 육천삼백팔십육 강 바르게 돈 쓰는 방법. 홍익인간 무소유는 무엇이냐? 네가 오늘날 누리고 있는 것은 지금 네가 필요해서 쓰는 것이지 이것은 네 것이 아니니라. 내가 입고 있는 의복 하나도 지금 너가 이 사회를 살기 위해서 입고 있음이지 이것은 잘 썼으면 되었지 네 것이라고 챙기지 말지니라. 내한테 주는 모든 것은 환경이지 네가 살아가는데 필요함이지 네 것은 없느니라. 이 지구도 내 것이 아니고 부인도 내 것이 아니고 자식도 내 것이 아니리라. 우리한테 환경을 주니 지혜롭게 잘 운영을 해서 세상이 발전하고 발전을 하면 더 나은 삶을 살게끔 그러한 환경을 만듭니다. 많은 경제는 백성들의 피와 땀입니다. 자연에서 환경을 주면 그 환경을 놓고 쓰면 그걸 니한테 주면 잘 써라. 앞으로 시대는 공유시대. 아무리 물질이 많아도 이 물질은 공유하는 것이지 개인 자산이 되지 않습니다. 많은 재산은 이념을 담아서 물려주어야 그것이 살아있게 됩니다. 이념이 없으면 이념을 찾지 못하면 물려줄 자격도 없고 그냥 주면 이 사회에 그냥 뺏깁니다. 돈을 잘못 주면 죽어서도 벌을 받습니다. 살아서 이념을 챙겨서 잘 세워서 내가 떠나면 뺏긴 게 아니고 살리고 가는 것입니다. 많은 경제를 가지고 있다면 재단 설립을 해서 이념을 담아서 이것을 같이 쓰게 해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